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PLATWORMER. 예, 플랫워머라는 예, 지렁이를 이용해서 하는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쭉 가면 되나? 오, 시작인가 보다. 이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은 지렁이 모드로. <laughs> 야, 저 생긴 거 뭐 이 정도는 쉽지. 어. 이런 거 피해가지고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마지막 목표인가 봐요. 그죠? 아!
Don't even worry about it.
헛, 헛, 헛. 지금이니! 그렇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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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나? 아니, 미친 게임아, 이거 어디야? 아니, 뭔지 감 잡았어. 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발. 아, 뭐야, 일로 가는 거였어. 아니, 일로 가는 거였어. 아니, 미친, 일로 가는 거였어. 기타 줘! 여기였어, 여기였어. 아, 난 몰랐지, 난 몰랐지. 오케이, 도약, 도약. 한 번에 할 수 있지? 어, 믿는다, 지렁쿤. 핫! 핫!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끝에서. 근데 이게 안 올라가진단 말이야. 이게 이게 통과하는 거야 그냥. 어, 위치가 <laughs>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아! 기다려봐. 아! 점프를 길게 누르는 거였어. 점프를 살짝 누르면 살짝, 길게 누르면 길게. 아, 이걸 몰랐어. 점프를 길게 누르는 거였어. 음. 아, 점프를 길게, 점프를 길게 누르는 거였어. 그렇지. 어디야? 아, 지렁이 모드, 지렁이 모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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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제 쉬워. 이제 쉬워. 이제 알았어. 어, 잠시만. 어? 이거 어떡하지? 아, 저기로 가는 건가 보다. 저기로 뛰어내리는 거야 지금. 어. 어? 아닌게? 어, 아닌데? 어디로 가야 하오? 어, 여긴가? 어, 여긴 거 같아. 핫! 아, 어디까지 가? 아니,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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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이제 쉬워. 여기 오는 거 이젠 쉽다. 이젠 이지 맨. 어, 이지 맨. 오케이. 자, 자, 이제 여기서 딱 떨어질 수 있는 공간 딱 보고, 아, 병신. 어. 봅슬레이 아니! 여기서 그냥 떨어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딱 위치 딱 잡고 살짝 조금만 점프. 그렇지! 이거거든! 헛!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쉽. 야, 개빨라 미친 이거. <laughs> 아니, 야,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빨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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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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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아, 그렇지, 미쳤지. 이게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 이거 나야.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기, 길이 길이 없는데? 아니 잠시만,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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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길이 없는데? 길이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여긴가? 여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이거 이거 야 야! 아닌가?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맞나? 맞나봐, 맞나봐. 자자자 자자자 심호흡. 자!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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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핫! 그렇지. 핫! 해냈잖아, 해냈잖아, 해냈잖아. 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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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 어? 반냐맨이야? 반냐맨? 반냐맨. 어, 반냐맨이야. 음, 반냐맨. 야, 잠시만. 야, 안 붙어지는데? 여기 아니야, 저기야, 저거. 자, 와우, 쉣. 예, 쉣, 쉣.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봉주르 맨. 오케이, 간다. 진짜 간다. 쉣, 쉣. 아우, 쉣, 씨. 위치 또 봐, 위치 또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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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거든, 여기, 여기. 거의 끝에쯤에, 거의 끝에쯤에 가 있어 지금. 어, 가 있어. 여기서 가서 쏴. 그렇지. 여기서 또 봐. 여기서 또 봐. 또 봐. 또 봐. 위치를 기억해. 위치 기억해. 그렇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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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아. 어, 뭐야? 어, 뭐야? 잠시만. 아유, 아유. 아니, 뭐야 이거 왜? 이거 왜 가져? 아니, 뭐지 이거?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어, 괜찮아. 다 했을 때 앞으로. 자! 그렇지. 자, 자. 여기 좀 어려워지는데? 지금! 여기로 점프하는 거예요. 하! 아니, 어디, 어디까지 가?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병신, 제발. 아. 아! 오네가이시마스. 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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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 오니? 아! 지금! 아, 안 돼!